아따, 오늘 수강연 해야겠어요. 예? 이거 비싼 강의인데 공짜로 지금 와서 보잖아요. 예? 지금 비싼 강의예요, 이거. 이게 제가 건설사 가서 전에 이렇게 CS팀이나 이렇게 가르치면요, 시간당 100만원. 사실이에요, 시간당. 현대나 삼성에 가면은 시간당 100만원 받았어요, 제가. 한 3시간 하니까 300, 뭐 데리고 간 사람들까지 하니까 400 주더라고. 짭짤한 거지. 근데 이렇게 싸구려를 해서 되냐 이거예요. 회의가 생겨. 그래도 할 수 없이 해. 미치겠어, 하려니까. 이게 공짜입니다, 이거. 완전 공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laughs> 자, 이 코너에 하자가 많이 나죠. 들뜸도 있고. 자, 어떤 동영상을 보니까 이쪽으로 가자. 자, 보여주기 위해서 시간. 눕혀서 자른다고 하는데 그에 대해서, 자, 일단 하나 자릅니다. 5mm 잘랐어요. 이게 이제 맞춰갈 수도 있고, 여기서 시사 스타트를 할 수도 있고, 또 양쪽에서 구조상 와가지고 여기서 더블 커팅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러면은 더블 커팅을 할 때 잘해야지. 갔다 온 벽지를 반듯한 데를 갖다 대버리는 거, 그냥 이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양쪽에서 왔을 때는 더블 커팅이 불가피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더블 커팅을 눕혀서 한다? 자, 이리 와봐, 봐봐. 이제 근접. 자, 찍어봐봐. 근접으로. 자, 하얗게 선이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보이지? 그 다음에 말르면 어떻게 되겠어? 잘못 오면은 들고 일어날 수도 있지.
들고 일어나요.
뜰 수도 있지. 이것은 말하자면은 이 시공은 이거를 하는 것은 뭐라 해야 될까? 중하급 시공, 쌍팔년도 시공, 그때나 통했던 시공법이지. 지금은 언감생심, 이건 초짜들이나 하는 거지. 자, 그럼 어떻게 하냐? 물론 여기 1, 2mm 갖고도 자를 수 있어. 근데 이거 나도 또 1, 2mm 가지고 가야 돼. 다 잘 필요 없고. 또 한 가지는 1, 2mm를 잘라더라도 두께는 여전히 있다는 거지. 자, 나는 어떻게 자르냐? 세웁니다. 45도 정도로 세워서 3mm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그러면은 자, 흰 거 보여 안 보여? 있어 없어 빨리 말해.
안 보여요.
전혀 안 보이지? 그냥 한 폭이 꺾어서 돌아간 것 같겠지. 이거는 아무리 가르쳐줘도 몰라. 에이씨, 한 폭으로 이렇게 돌아갔나? 이 정도로. 자, 이러면은 이게 건조 후에 뜨겠어 안 뜨겠어?
안 뜨죠.
떠도 안 보여. 설사 떠도 안 보여. 자, 이 시공법을 해야 한다는 거지. 뭐 두께 심하게 하지 말고. 자, 왜 이게 보이지 않는가는 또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벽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가 이면지, 여가 PVC 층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자르면 이 단차가 보인다는 거지. 나는 어떻게 이 시공법은 어떻게 자른다는 것은 대각선으로 날려버리는 거지. 45도 정도 잘려져. 그러면 이 끝이 아주 얇아. 보이지도 않아. 아, 이런 것은 너무 비싼 건데. 팁으로 주기는 아까운데. 그치? 오늘 와서 배워갔으니까. 너는 오늘 횡재한 거야, 횡재.
네.
로또 맞은 거지?
네.
자, 여기까지 합시다. 뭐 썰 계속 풀어봐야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이상입니다.